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왕십리, 왕십리 가는 열차입니다. 오이도 죽전, 선릉, 왕십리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이번 역은 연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Wonginjae.
인천 1호선 이번 역은 남동 인더스파크역입니다.
Transfer.
이번 역은 호구포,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is Incheon Yongin.
이번 역은 소래포구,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Wolgok.
이번 역은 오이도역입니다.
This stop is Hongwon.
이번 역은 신길 온천역입니다. 5호선으로 이번 역은 안산, 초지, 고잔, 중앙, 한대앞역입니다. 금정, 사당, 당고개 방면 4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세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eomok, station number K245.
이번 역은 어천역입니다. 이번 역은 오목천역입니다. 이번 역은 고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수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천안, 안양, 구로 방면 1호선으로 갈아타시기. 이번 역은 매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uwon City Hall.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매탄권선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Mangpo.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영통, 청명, 상갈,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기흥, 백남준 아트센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동대, 장대, 용인 경전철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차역은 단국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오리, 미금, 정자역입니다. 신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수내, 서현, 이매역입니다. 다음 역은 야탑역입니다. 이번 역은 모란역입니다. 신흥이나 단대 오거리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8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태평, 가천대, 복정, 수서역입니다. 종로 3가, 대화나 오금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ransfer.
이번 역은 대모산 개포동역입니다.
This stop is Horyong.
도곡역입니다. 이번 역은 한티, 선릉, 삼정릉, 강남구청, 압구정 로데오, 서울숲, 마지막 왕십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지금 용문하는 열차가
The train for Yongin is now approaching.
이번 역은 청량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인천, 천안, 신창, 의정부, 소요산 방면으로 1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ransfer.
이번 역은 회기, 중랑, 상봉, 퇴계원, 춘천 방면 경춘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광운대역입니다. 청량리, 수원, 인천 방면이나 창동, 의정부, 소요산 방면 1호선으로. 이번 역은 신이문, 외대앞, 전력공항시현 회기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량리, 왕십리, 이촌이나 덕소, 용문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라며 제기동역입니다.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설동, 동묘, 동대문, 종로 5가역입니다. 이번 역은 종로 3가역입니다. 종각, 시청, 2호선 지하서울역입니다.
Transfer.
일산, 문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경의선으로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문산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신촌, 가좌역입니다. 공덕 방면 갈아타시기.
This stop is Digital Media City. 수색, 화전, 등곡.
행신, 대곡역입니다.
Line number 3.
삼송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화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Wondang.
마지막 삼송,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ank you.